어떤 중학교에서 선생님이 학생들을 모아놓고 성경에는 홍해바다를 갈랐고 병거 육백 승이 수장재 지내고 군사가 죽었다고 그러는데 본인이 알아보니까 홍해바다가 무릎밖에 안 오는 물이더라. 성경은 거짓말이고 목사님들은 거짓말 가지고 사람들을 사기치는 것이니 너희들은 절대 교회 가면 안 된다 하고 아이들에게 강력하게 선생님이 교회 가지 말라고 이야기했다네요. 그때 앞에 앉아있던 얌전한 학생이 손을 들더니 선생님, 무릎밖에 안 가는 물에 병거 육백 승이 빠져 죽고 군사가 죽었으니 그게 기적이네요.
아멘.
하나님은 살아계신 거 맞네요.
아멘.
하고 아이가 이야기했다네요. 여러분, 하나님은 살아계시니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시고 월기총과 우리 모두가 대한복음화, 세계복음화를 이루는 역사를 써나가기를 축복하며 축사를 강화합니다.
아멘. 아멘. 아멘.